처녀물고기 미카엘입니다. 오늘 제가 와 있는 곳은요, 바닷가 필드가 아니라 <laughs> 그 사오리 형님의 사무실입니다. 사무실에 와 있고요. 간단하게 빨리빨리 바꿀 수 있는 채비, 뭐 장어 채비, 뭐 구멍봉돌 유동 채비, 파이프 도래를 사용한 버림봉돌 채비라든지 이런 채비를 간단하게 소개를 하려고 사무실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저랑 채비에 관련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잠시 후에 뵐게요. 제가 원래는 기성채비를 처음 원투낚시 하시는 분들은 다 똑같지 않아요? 처음에 이제 낚시방에 가서 묶음줄을 사시고 그거로 처음 지렁이를 달아 던지시는 거는 누구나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다 경험을 하셨고. 근데 그러니까 그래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파이프, 쌍파이프, 뭐 이런 구슬, 옛날에 이제 루어를 좀 하다 보니까 지그 헤드 그 통에다가 이렇게 담아놨어요.
네 얼굴 안 나와. 어.
아기자기하죠. 채비를 만들어서 사용하는 게 익숙치 않으신 분들한테는 되게 좋아요. 왜냐면 빨리빨리 교체를 할 수가 있고 그 짧은 피딩 타임 때 빨리 던져갖고 손맛을 볼 수 있게. 그렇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채비의 중요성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이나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채비 만드는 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기본 베이스는 다 똑같습니다. 자, 경심줄 한 30호에서 40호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요. 길이는 한 60cm 정도 돼요. 자, 기본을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쓰는 거는 이 도래 5호입니다. 5호 정도 쓰시면 되고요. 핀도래가 아니라 그냥 도래입니다.
잠깐만. 도래 할 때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보여줘.
알았어요. 자, 도래 5호. 5. 저 같은 경우는 5호 씁니다. 뭐 그거는 알아서 준비를 하시면 돼요. 더 세게 가고 싶으면은 호스를 밑으로 내리세요. 4호, 3호 뭐 이러면은 자, 막 커지겠죠. 이렇게. 이게 지금 3호 정도 되는데 보시면 차이가 좀 있어 보이죠? 그죠? 예. 있어 보이죠? 예. 아, 손바닥에 올려놓고. 자, 확실히.
아니, 각이 이쪽 여기까지 들어와서 여기가 가운데야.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넌 지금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자꾸 하니까 여기서 잘린다고, 그 기간은.
알겠습니다. 됐다 뭐라 그러네. 아, 지금 제가 준비한 거는 도래 5호, 5호와, 자, 처음에 뭘 준비하시냐면 도래, 경심줄 보시면은, 자, 1.2파이 되는 파이프, 쌍파이프입니다. 쌍파이프. 처음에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돼요. 한쪽을 집어넣으시고, 집어넣으셨으면 돌의 한쪽에다가 이렇게 낍니다. 껴서 어느 적당한 선에서 구부린 다음에 반대편 파이프에다가 살짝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앞까지 밀어줍니다. 어느 정도까지 밀어주셔요. 그래야지 유격이 있어요. 너무 꽉 조여버리면 붙어버립니다. 그래서 자, 요 정도 선까지 자, 보셨죠? 뺍니다. 빼고 여기서 그냥 바로 찝을 수도 있는데 다음에 준비해야 될 거는 요것만 집어넣으면은 목줄이 걸릴 수 있는 뭐 원줄이나 목줄이 걸려갖고 자꾸 엉키더라고요. 그래서 전 요런 이런 고무 재질이 된 이 파이프를 갖고 여기다 이렇게 끼워줍니다. 자, 다음 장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그 파이프 찝는 기계를 갖고 힘을 줘서 찍어줍니다. 자, 한번 당겨 볼게요. 튼튼하죠? 그러면 요 끝을 어느 정도 살짝 잘라주시고, 요 길이에 맞게 한 요 정도 길이에 맞게 요것도 잘라줍니다. 그래서 반대편으로 집어넣으셔갖고 요 부분을 감춰줍니다. 자, 됐습니다. 이러면 그 경심줄을 이용한 그 채비에 대해서는 기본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구멍봉돌 채비가 될 수도 있고, 버림봉돌 채비가 될 수 있고, 또 그 천칭 채비도 만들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장어 채비도 만들 수 있는 기본 베이스가 됐고요. 자, 지금은 구멍봉돌 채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반대로 봉돌이 먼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 쿠션 고무 보이시죠? 이거를 먼저 집어넣습니다. 끝으로 집어넣고, 왜 이걸 집어넣느냐? 캐스팅 했을 때 충격을 흡수하려고 집어넣는 겁니다. 이 충격을. 그 다음에 구멍봉돌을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일단 구멍봉돌 채비는 끝나게 되는 거죠. 이 뒤를 어떻게 마무리하냐? 처음에 했던 것처럼 똑같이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 가장 먼저 중요한 게 이 뒤가 이제 막혀 있으니까 이 고무 재질을 먼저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이 밖으로, 안으로 집어넣으시고, 역순이에요. 그 다음에 파이프 집어넣으시고, 파이프 집어넣으시고, 이거 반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반대로 하시면 다시 풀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으신 다음에 똑같이 약간의 여유를 주시고 바로 찝어주시면 돼요. 찝어주시고 요거는 어느 정도 잘라주시고 다시 이 고무 부분을, 자, 고무 파이프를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 원줄이나 그 목줄이 안 걸리겠죠. 이러면 되게 쉬운 구멍봉돌 채비가 됐어요. 이게 유동입니다. 이게 반유동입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변형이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2단 채비를 요 위쪽에다 또 만들 수가 있겠죠. 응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기본 베이스가 되는 요 채비를 먼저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로 이제 다른 채비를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구멍봉돌 채비 하나 완성했고요. 자, 두 번째는 버림봉돌 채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버림봉돌 채비. 그 기본 베이스가 되는 이렇게 왼 윗부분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밑에는 터져 있죠. 여기에 기성채비들이 국산 제품도 있는데 일본 제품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건 지금 뭐 사오리 사무실에 와갖고 제가 잠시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 파이프가 있고 이 핀도레가 이렇게 감겨져 있죠. 이것도 5호 같습니다. 5호. 이거 뭐 길이는 한 7cm 정도 돼 보이고, 자, 이것도 중요한데 지금 제가 만들 거는 이 수작업을 한 거죠. 바다별빛이라는 분이 이렇게 직접 만들어 갖고 저한테 주신 거예요. 이런 것도 있다, 이런 걸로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이런 고무구슬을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자, 요거를 파이프 도래를 집어넣습니다. 자, 똑같습니다. 이게 지금 단지 아까 만들었던 구멍봉돌 채비랑 틀려진 게 봉돌이 들어간 게 아니라 버림봉돌이기 채비이기 때문에 이런 파이프 도래가 들어가서 봉돌을 여기다 다는 거죠. 여기 끝에다가. 예. 자, 이거는 스나이퍼 봉돌, 고리 봉돌인데요. 자, 이렇게 열으시고 여기다 끼고, 자, 버림봉돌 채비 유동. 어디다가 목줄은 다나요? 예, 끝에다가 다는 겁니다. 요 끝에다가 목줄은.
끝에다가 목줄 달고 이쪽은 원줄 들어가는 겁니다. 자, 또 하나의 채비가 완성됐죠. 자, 채비 두 가지가 완성됐네요. 금방 이제 사람들이 2단 채비를 많이 하시죠. 2단 채비. 2단 채비를 하는 이유는 그 먹이를 공중에 좀 물속에 약간 그 바닥에서 띄워갖고 유혹할 수 있게 그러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T천평 같은 거를 많이 사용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한번 준비해 봤고요. 요것도 한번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T천평을 고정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먼저 이 파이프가 먼저 하나가 먼저 들어가야 돼요. 위치를 잡아 두시고요. 어디쯤 하겠다라고 밑에랑 간섭받지 않게 하려면 약간 상단에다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위쪽에다 잡아두고 바로 찝어 주십니다. 한 번, 두 번 이렇게 찝어주시고, 자, 이렇게 고정 이런 거를 파이프를 집어넣고 요 위에다가 그 다음 들어갈 게 이런 구슬, 비즈 같은 거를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들어갈 게 바로 T천평입니다. T천평을 집어넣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됐죠. 똑같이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구슬 집어넣고, 자, 파이프 집어넣고, 너무 꽉 눌러서 고정하시면 이게 돌아가지가 않아요. 살짝 잘 돌아갈 수 있게 유격을 주시고 그 다음에 집어주시면 돼요. 2단 채비 맨 상단이 완성이 됐네요. 보시면은 자, 빙빙 잘 돌아가죠. 자, 여기다가 목줄을 다시는 거예요. 목줄을 길게 달지 마시고 공중에 떠 있으니까 한 뼘 정도에 다시고, 그러면 수중에서 잘 왔다 갔다 하겠죠, 먹이가. 예. 자, 그 다음 간섭받지 않으려면 밑에는 이 T천평보다 그냥 뭐라 해야 되죠? 그냥 채비, 그냥 도래가 달린 채비를 한번 끼워보도록 할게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자, 파이프, 1단 파이프 먼저 들어갑니다. 위치를 잘 잡아주세요. 자, 이 정도. 또 마찬가지로 이 비즈 구슬을 5mm 구슬입니다. 5mm 구슬 제가 쓰는 건 이렇게 됐죠? 그 다음 여기다가 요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도래도 쓰지만 이런 핀도래 같은 걸 좀 달아요. 혹시라도 변형을 시킬 수 있을까 해서 이거를 먼저 집어넣으시고 똑같이 역순으로 파이프 넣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잘 돌아갈 수 있게 어느 정도 해서 찝어주시면 돼요.
2단 채비가 뭐 거의 완성이 됐네요. 자, 밑에 마무리만 해주시면 돼요. 요거는 꼭 핀도래를 사용하셔야 돼요. 왜냐? 고리봉돌을 달아야 되니까. 봉돌을 달아야 됩니다. 구멍봉돌이 아니라. 자, 깔끔하게 자, 마무리 해주시고, 보이시죠? 자, 봉돌 아래 하단 부분, 그 다음 바로 위에 1단, 2단, 그 다음 바로 밑에 내려오면 2단 채비. 이렇게 2단 채비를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 T천평이 없이 그냥 똑같이 도래돌 이렇게 끼셔도 방법 중에 하나예요. 저도 이 2단 채비는 많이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좀 더 유혹을 하고 싶다, 아니면은 뭐 장어를 잡고 싶다, 이게 장어 채비 중에 하나인데, 그러시면 이렇게 T천평을 하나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 3종 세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3종 세트는 저 같은 경우에는 서해에서는 2단 채비를 많이 사용했어요. 구멍봉돌 채비보다는 2단 채비를 좀 많이 사용했고, 그 다음에 버림봉돌 채비, 남해에서도 이 구멍봉돌 채비 같은 경우에는 동해, 뭐 남해에서도 많이 사용하는데 밑걸림이 좀 적은 그런 곳에서 사용하기가 편하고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바로 원줄에다 매고 목줄 달고 던지실 수가 있으시겠죠. 예, 이렇게 해서 3종 세트, 가장 많이 사용하는 3종 세트 만들어 봤습니다. 예, 다음에는 저희가 얼마 후, 그러니까 며칠 후에 이제 날씨가 좀 좋아지면 저희가 도다리 낚시를 좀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오리 형님이랑 둘이서 도다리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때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